자, 반갑습니다. 자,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 가을전어 되겠습니다. 오늘 롯데마트에 하, 요, 요, 요렇게 한 팩 해가지고 만 구천구백 원 되겠습니다. 몇 마리입니까? 물어보니까 요건 이백 그램이랍니다. 백 그램에 만 원. 근데 우리 자취생들은 특가에 못 먹기 때문에 바로 특별가에 가져와 봤습니다. 어, 냄새부터 고소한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한 잔 먹고. 어우, 반갑다. 요즘 시절이 하, 수상한데 참 어쩌겠노. 그래도 무주야지. 참.
마지막 날이나 마지막 그 전날에
음. 어우, 어우, 무임술자님도 세로, 나도 세로. 어우, 같은 술 먹네요. 자, 어우, 부산에 있을 때는 이거 하, 시즌 되면 엄청 시리 묻죠. 아, 근데 서울 와가지고 몇 번 못 먹네. 자, 일 년 만에 접하는 마트회 되겠습니다.
먹어가지고
이게 너무 작다. 너무 작다.
라면을 마무리하면 딱 좋겠다.
기계로 쓰는가?
오히려 오늘 여기보다 더 먼 곳을 가고 싶어요.
짠. 오늘 특제 소스입니다. 쌈장하고 겨자하고
저는 회사 다닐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진짜 항상
여기 어, 롯데마트
나의 이 현재의 삶에 감사함을 느끼고
초장 이렇게 넣어갖고, 어우, 요래갖고 쉐리 비비갖고 요래 먹는 겁니다.
것 같다고 하고 싶어요.
원래. 자, 맛있겠죠?
달리면
음, 뼈째 썰었습니다. 뼈째. 음, 고소한데, 음,
이런 날 밤에 오면
늘 어시장에서 끊어 먹다가 마트 거는 음, 수산시장 거보다는 못한 것 같다.
축복이지 않아요?
비린 맛이 좀 납니다.
송도에 어디 가자. 송도 나 송도 살지도 않아. 보통 송도 사는 사람 만나기 힘들단 말이에요.
자, 한 잔 더. 자.
이게 어느 라면인지 딱
아, 전어 삼천포 전어 축제. 저기 하동의 술성마을, 그리고 음, 통영에 저기 어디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통영 그 시장 모르겠다. 그리고 마산어시장, 이런 데서 진짜 쌉니다. 그런 데 가면 주산지라서 아, 참 영롱하네.
아, 두 시간짜리, 세 시간짜리.
응?
가면 더 먼 곳을 가면
짠, 요만큼 또 한 담가갖고 쉐리 비벼갖고 그래 갖고 시즌 제철 또 생선을 무주하죠. 시절이 정말 이상하지만 그래도 많이 소비합시다. 자, 일 년 만에 먹는 전어, 음, 반가워서 가로형으로 찍어봅니다. 자, 다들 가을 준비 잘 하시고, 아, 요즘에 하늘도 높고 하, 아침 저녁으로 바람도 선선하고 이제 가을이네 가을.
제 마음이
자, 구월달도 잘 보내시고 추석 준비 잘 합시다. 음, K부장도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해서 또 명절 또 집에 내려가야지. 자, 다들 화이팅 하시고 항상 건강합시다. 저는 잘 먹겠습니다.